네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제가 우리 시청자분한테 보기 드문 거, 우리가 청금석. 제가 이게 법랑인 줄 알았다. 이게 보니까 알고 봤더니 이게 청금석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청금석인데 한번 잘 보세요. 이게 왜냐면 청금석, 이 유약이 우리가 송송록도 아니고 코발트도 아니고 청화도 아니고, 예를 들면은 청금석이라는 그 돌가루에 그, 그 뭐랄까, 빻아가지고 아주 금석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 진한 돌이겠죠. 이제 우리가 자연적인 그런 그 원석에서 뽑아가지고 이런 유약을 만들어가지고 아주 그 청금석 그 하나의 화병을 하나 만들었는데, 이거는 아, 청대거, 어, 간지는, 어, 대청 옹정년대라고 써있죠. 간지도 좋고, 예를 들면 그 굽도 참 좋아요. 그러니까 굽을 보면은 우리가 뭐 돌덩이 이 화병 치고 한번 사이즈 한번 재드릴 테니까, 제가 웬만해서는 우리 시청자분들 이거는 저도 예전에 구입을 해가지고 저도 언제 구입했는지 모르겠어요. 왜냐, 워낙 오래돼가지고 이거를 상당히 오래전에 구입을 했는데, 아, 높이가 한 삼십칠 점 되세요. 삼십칠 센티미터고 구연부 지름이 한 팔 점 이가 되고, 상당히 그 청금석 그 화병, 양이 화병치고도 아주 그 뭐랄까 발색도 좋고, 보면은 특히 여기, 여기 한번 봐보세요. 이걸 보면은 어, 우리가 보면은 그 연화문에 있잖아요. 예, 우리 연꽃, 뭐 연잎하고 연꽃 같은 거 보면은 이 줄기가 가시 같은 느낌이잖아요. 요런 데 보면 가시같이 느끼죠. 줄기 같은 거, 이런 거. 요런 거 보면 상당히 아주 잘 그렸다는 거죠. 청금석 치고도 아, 너무 잘 만들었고, 특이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보여드리는 건데, 아, 나도 이런 거 뭐 한두 개 봤지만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근데 뭐 업자들이 뭐 만들어 또 이거 금, 이거 뭐 유튜브로 하면 또 상당히 만들어 올 수도 있는데, 사실 요즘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도자기를 상당히 많이 알아요. 그리고 매니아보다도 상당히 알다 보니까 이제 요즘 짝퉁 도자기는 이제 뭐 들어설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쉽게 해서 지금 아, 기계로 만든 거, 어, 쓰레기 같은 도자기는 사람들이 쳐다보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참 저도 고맙다고 생각해요. 왜냐, 너무 수준이 좋, 좋, 좋고 올라갈수록 좋은 도자기만 생각하는 그 형성이 돼야지. 왜냐면 싸구려 도자기 같은 거, 쓰레기 같은 도자기는 진짜 거짓말이라 중국 사람들 쳐다보지 않지만 외국인들도 쳐다보지 않아요. 여기 인사동이다 보니까 많이 외국인들이 오잖아요. 근데 쳐다보지 않는다니까, 그 도자기를. 왜? 그 가치를 아니까. 그 요즘 또 에이아이 시대가 되다 보니까 핸드폰에 입력이 돼가지고 에이아이 웬만한 유럽 사람들은 또 직접 찍어가지고 자기들이 평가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만큼 갈수록 도자기가 좋은 도자기 쪽으로는 앞으로 거래가 되고 형성이 되지, 쓰레기 같은 도자기 형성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그걸 아시고, 우리 제가 이거 보여드리는 것은 아주 그 위에부터 요 끝가장 너무 그 여백 없이 꽉 찼고 아주 정교하게, 정교하게 아주 그렸다는 것이 아주 우리 시청자분들. 그리고 이거는 어디 뭐 삐뚤어짐 없이 너무 정교. 누가 보면 필름 작업했다, 필름 작업한 게 아니에요. 이거는 다 손수 사람이 핸드메이드 다 그린 거예요. 세필로. 그러니까 그만큼 정성을 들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공력도 상당히 많이 들어갔고, 어, 보면은 진짜, 어, 이 줄기의 가시가장도 정확히 들어가고, 이 꽃잎도 자연스럽게 하나의 그 화병에 연꽃이 연잎하고 같이 그냥 한 폭에 그냥 꽉 여백 없이 이 그렸다는 것은 또 잘 그렸고, 이런 거는 그러니까 시청자분들 이런 건 청금석 이 범, 예, 치고도 잘 그렸다는 거죠. 법랑치고 청금석. 그러니까 쉽게 해서 그 이 유약이 좀 특이해요. 내가 알기로는 이런 평화, 우리가 예를 들어 이런 청화 같은 거, 원청화 같은 이런 청화, 뭐 소마리 청하고도 완전 확연히 틀리고, 이거는 또 두껍게, 예를 들어 유약이 자체가 있잖아요. 두껍게 이게 그 법랑식으로 두껍게, 아, 덧칠을 해가지고 두껍게 유약을 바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소성을 한번 해놓은 것 같고. 그러니까 이거를 아주 그 보통 장인이 만든 게 아니라는 거죠. 관지 또한도 제가 아까 배웠지만은 이 관지도 잘 썼지만 특히 이거 태토, 이 도자기가 우리가 보면은 그 무거워서도 뭐 좋다 하지만 어딘가 우리가 그 전문가들을 만지잖아요. 그러면 이 도자기가 돌덩이 같은 느낌 있잖아요. 이 하나의 그 느껴도 아주 단단한 느낌 있잖아요. 그런 도자기를 보시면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 실패 확률이 없다는 거죠. 그걸 제가 왜 얘기했냐면 항상 도자기는 아, 좋은 건 항상 써 있어요. 좋다고. 근데 어, 사람이 항상 거짓말해서 그렇지 좋은 도자기는 항상 그 가치를 하고 보면 볼수록 사람의 눈이 자꾸 그게 좋은 도자기는 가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래 아셔가지고 도자기 구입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 될까봐 우리 청옥션에서 얘기 드리는데, 이 청금석 그 하나의 그 양이 화병치고 상당히 좋아가지고 갖고 나오니까 아무튼 간에 도자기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